비가 오나
아.
아, 노래 진짜 매번.
아.
야야야 내 나이가
그냥 듣기만 해도 위로가 됐던 노래들이었어요.
또 노래 들으시면서 많이들 눈물도 흘리시고요.
음.
우와.
그러면 되는.
아, 저 도토리.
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
진짜 소울푸드죠. 막걸리랑 도토리묵.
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추던 우리 아버지 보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.
오늘은 막걸리 한 잔으로 이천이십 년 마무리하는 것도 좋겠습니다.
아버님도 몸이 안 좋으신 분인데 노래 나오니까 참 신이 나죠.
네.
아, 원장님이 좋아하시던 음식 중에 하나가 빈대떡이었어요. 어. 아.
아, 여기 상추 좀 보고 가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렴한 가격에 상추 모시고 있습니다.
아, 이것도 기억나요. <laughs> 여기서.
네. 어머니 시장에서.
수현 씨가 잘하는 노래.
저 경동시장이었죠.
어, 이거 정말 싸게 해야 됩니다. 이거 한번 사, 이야, 이거 정말 예. 예, 봉, 봉지, 봉지. 아, 예.
역시 노래가 시작되니까 손님이 몰려요.
이천 원인데요. 천팔백 원 해드릴게요. 천팔백 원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때에 맞춰서 저런 노래들이 다 있다는 게 신기해요.
수현 씨 노래죠. 네, 손, 손님 많네.
우리
아, 또 있네.
저 전통시장도 많이들 이용 좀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.
맞아요.
생각해보니까 다 파셨던 것 같아요, 저는.
네, 다 팔았어요.
응.
예.
어, 저렇게.
어, 맞아요.
완판.
아이고, 아이고, 이거, 이거. 음, 어머니가 좀 슬프다.
참을 수가 없도록
특히 우리 어머님들이 많이 무릎이 안 좋으셨어요.
가슴이 아파도
이 우리 제작진이 그런데 이 노래를 여자의 일생을 가장 많이 부른 곡이라고 합니다.
네.
말 한마디
야, 다시 한번 이렇게 쫙 봐도 예, 가슴이 뭉클한 사연들이 많습니다.
자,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저희 어머님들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눈물로 보냅니다.
네.
여자의 인생을.
네.